브루클린 브리지가 바로 보인다. 브루클린에 살면 이 카페를 자주 올 것 같다. 브루클린 브리지 쪽에서 배를 타고 윌리엄스버그로 이동할 계획이다. 배를 타고 가면 경치도 볼 수 있고 빨라서 좋다. 윌리엄스버그에 도착했다. 강아지들이 뛰노는 평화로운 곳이다. 윌리엄스버그는 거리도 재밌고 사람들도 멋지다. 브랜드의 개성에 맞게 꾸며진 가게들이 많다. 이렇게 관광하다가 보는 거 말고 열심히 일하고 나서 친구들과 같이 뉴욕의 야경을 내려다본다면 가슴이 벅찰 것 같다.